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4년차의 30대 주부입니다. 사실 이렇게 익명으로 제 이야기를 남에게 해본 적이 없다 보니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두서가 없더라도 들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하기로 결심하게 된 건 염치 없이 뻔뻔한 시댁 식구들과 남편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프면 눈에 뵈는 게 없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정도가 있어야 할 것 아닌가요? 특히 남편이란 작자는 어디서 기억상실에 걸리는 약이라도 먹었는지 자기가 저한테 했던 건 생각도 못하고 헛소리나 찍찍해대는데 정말 마음 같아선 그 입을 찢어버렸으면 좋겠더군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당시 저는 프리랜서 작가로 일하고 있었고 남편은 중견기업을 다니는 직장인이었어요. 사실 돌이켜보면 성격이 잘 맞는 건 아니었는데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둘 다 취미가 영화 보기로 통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금방 가까워졌고 이후로도 별다른 문제 없이 무탈하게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어느 다른 연인들처럼 다투는 일도 물론 있기야 했지만 연애라는 게 어느 정도는 서로 맞춰주는 거라 생각해서 크게 문제라곤 생각치 않았고요. 아무튼 그렇게 2년 정도 만났을 때 시댁에서 먼저 저희의 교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결혼 생각이 있으면 아버님이 퇴직하기 전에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대요. 소위 그간 뿌린 축의금 수거를 하셔야 한다고요. 그래서 솔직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얼떨결에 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당시 저는 2억 대출 낀 5억짜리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었고 남편은 현찰로 1억과 7년 된 외제차 한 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외에 따로 양가로부터 도움을 받진 않았는데 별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랬던 것은 아니고 당시만 하더라도 제 소유의 아파트에서 남편이 가져오는 돈으로 혼수를 해넣으면 충분하겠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월급은 저나 남편이나 한 달에 400 중반으로 비슷했습니다. 물론 저는 프리랜서다 보니 어느 정도 등락이 있긴 했지만 1년을 놓고 평균을 내보면 400 중반보다 많으면 많았지 적진 않았네요. 정말 일이 몰리는 달에는 7, 800씩도 벌어봤으니까요. 그런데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친정어머니가 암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외할머니도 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친정어머니도 위암이라고 하니 눈앞이 노랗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일주일에 3번씩 왕복 3시간 거리를 왔다 갔다 하며 친정어머니의 병간호를 시작했어요. 물론 혼자 한 것은 아니고 친정아버지도 계셨고 간병인도 고용했지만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사실 친정어머니를 서울 제 집으로 모셔오려고 했는데 남편에게 살짝 운을 띄우니 그건 자기가 너무 불편하다고 난색을 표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말은 안 했지만 남편에게 무척 서운했어요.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시부모님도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고 한 달에 용돈도 50만 원씩 드리고 특히 어머님은 평소에 딸 있는 친구분들을 무척 부러워하시길래 제가 딸처럼 어머님을 모시고 쇼핑도 가고 스파도 다니고 나름대로 잘해보려고 노력하던 때였으니까요.
하지만 뭐 남편이 저한테 그렇게 하라고 언제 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좋아서 했던 일이니 그걸 따지고 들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앞으로 나도 남편이 우리 친정부모님께 하는 만큼만 시댁에 하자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실망스러운 태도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친정어머니에게 들어가는 돈 가지고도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았거든요. 사실 병간호를 위해 내려갈 때면 저는 반찬을 직접 해가기도 하고 그게 여의치 않으면 몸에 좋다 하는 음식을 사가기도 하고 또 꼭 제가 내려가지 않는 날이더라도 이것저것 챙겨 보내드리기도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저더러 매번 교통비에 이것저것 돈이 얼마냐면서 적금은 하고 있는 거냐 어쩌냐 별걸 다 신경 쓰더군요. 참고로 저희는 애시당초 벌이가 비슷하다 보니 서로 매달 200만 원씩 생활비조로 내놓는 거 외에는 일절 터치하지 않기로 하고 결혼을 했었고 친정에 들어가는 돈은 전부 제 주머니에서 나오는 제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남편이 이달엔 얼마 벌었냐, 요새는 계약이 얼마나 들어오냐며 제 돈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더니 아예 대놓고 간섭을 하려드니까 어처구니가 없었지요. 그래서 내가 당신에게 돈 1,000원 보태달라고 한 것도 아니니 관심 끄라 했습니다. 솔직히 저라고 처음부터 남편에게 말을 그렇게 냉랭하게 했던 것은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처음 친정어머니가 암판정을 받았을 때 제가 당시 남편에게 부탁한 게 한 가지 있었는데 그건 바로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저와 같이 친정어머니를 만나러 가줬으면 한 것이었어요. 친정어머니는 사위사랑은 장모라는데 그렇게 해주질 못해 몹시 미안해하고 계셨고 저희 시댁 볼 낯이 없다면서 한참 신혼을 즐겨야 하는 딸이 하루가 멀다 하고 친정에 내려오게 만들었다며 혹시나 제가 시댁에서 미움을 받진 않을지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다 보니 저는 남편이 이따금씩 얼굴이라도 보여드리고 장모님 걱정 마시라고 건강만 생각하시라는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 정도만 해줬으면 싶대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냉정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기껏 한다는 소리가 위암 이기면 생존율이 70%나 된다면서 장모님이나 저나 너무 유난스럽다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말 한마디에 솔직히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내가 왜 결혼을 해가지고 이런 마음고생을 하나 그런 생각이 들대요. 솔직히 시아버지만 아니었으면 결혼을 천천히 하거나 안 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친정어머니를 더 가까이에서 챙겨드릴 수도 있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을 곱씹고 괴로워할 만한 마음의 여유가 제게는 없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친정어머니 병간호를 한다고 해서 제가 아내나 며느리로서 역할에 소홀했던 것도 아닙니다. 맞벌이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프리랜서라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대부분이라는 이유로 남편은 집안일을 제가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눈치였는데 솔직히 말해서 친정어머니가 편찮으시기 전에는 이 일로 남편하고 부딪히고 싸울 힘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당장 정말 신경을 써야 하는 일이 생기니까 남편하고 사사건건 부딪힐 만큼 정신적 여유가 없었네요. 오히려 남편에게 싫은 소리 하느라 에너지를 쓸 바에는 그냥 내가 하고 말지 그런 마음이었달까요? 그래서 집안일은 그때그때 제가 하거나 사람을 불러서 했어요. 마찬가지로 시댁의 경조사가 있을 때도 가능한 빠지지 않고 참석해서 몸으로 때울 건 몸으로 때우고 돈으로 해결되는 일은 돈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설령 제가 조금 부족했다고 해도 다른 상황도 아니고 시부모님께는 사돈이고 남편에겐 장모님인 저희 친정어머니가 편찮으신 상황이었으니 도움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이해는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지요. 아니, 인간적으로 이해를 해주는 게 맞지 않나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가 친정어머니 병간호로 당신 아들에게 소홀하진 않을지 그 부분에만 연연하셨고 그런 와중에도 당신 생일상을 차리기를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위기에서 남편은 한 번도 제 편에 선 적이 없었지요. 그렇다 보니 언젠가부턴 남편에게 일말의 기대조차 하지 않게 되었고 그래서 오히려 더 이 악물고 소위 제 도리는 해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행여 금전적으로 남편에게 의지하게 되기라도 하면 큰일 나겠구나 싶어서 일도 줄이지 않았고요. 이후로 친정어머니는 위 절제술을 받으셨고 아직 5년이 되질 않아 완치 소식은 못 들었지만 매번 추적검사 때마다 예후가 좋아서 솔직히 친정아버지나 저나 마음을 많이 놓은 상황이긴 해요. 무엇보다 친정어머니가 당신 스스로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철저히 식단과 운동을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에 감사할 뿐이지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운명의 장난이라고 해야 할지 이번엔 시아버지가 위암이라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시아버지가 저에게 뭐 실수하신 것도 없고 그렇다고 평소에 저를 어렵게 하신 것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의 위암 소식을 듣고도 제가 그렇게 슬프지 않았던 건 시어머니나 남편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니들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저한테 황당한 소리를 합니다. 시아버지도 잘 부탁한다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잘 부탁하긴 뭘 잘 부탁하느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장모님 병간호해드릴 때는 지극정성으로 하지 않았냐면서 시아버지한테도 그렇게 해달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친정어머니야 내 어머니니까 그렇게 했지. 시아버지한테 내가 그렇게 어떻게 하느냐 했어요. 할 거면 당신 아버지니까 당신이 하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너 그렇게 안 봤는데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면서 시아버지가 남이냐입니다.
그래서 너는 장모가 남이라서 그렇게 강 건너 불구경하듯 가만히 있었냐고 저도 지지 않고 쏟아냈어요. 그랬더니 그땐 자기가 일을 하느라 바쁘기도 했고 어쩌고 옮겨적기에도 구차스러울 만큼 구질구질한 변명을 쏟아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 노냐고. 나도 지금 일하고 있고 계약건도 많아서 시아버지 들여다볼 틈 없다고 그러니 나한테는 일절 기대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저도 못된 건지 이런 다툼이 오가는 동안 화가 나면서도 한편으론 고소하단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그렇게 동분서주하며 일하고 살림하고 거기다 병간호까지 하는데도 시어머니한테 라면을 연속 이틀을 먹었네 3일을 먹었네 헛소리를 해대가지고 욕을 먹게 했었지. 스스로조차 잊었다고 생각한 기억의 조각들이 떠오르면서 그럴수록 남편이 미워지더라니까요. 그리고 더 어이가 없는 건 친정에서 저는 외동딸이지만 남편은 삼형제예요. 다만 큰아주버님은 진작에 이혼해서 혼자 살고 있고 작은아주버님은 미혼인데다 직장 문제로 제주도에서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그나마 시댁에서 1시간 거리에 사는 저희가 제일 만만하다고 보인 건지 아주버님 두 분 다 저희가 해야 한다는 식이더라고요. 그런데 말이 저희지. 솔직히 저더러 하라는 거였지요. 심지어 시어머니마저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몸이 약하고 기력이 없는 사람이라 남의 병간호는 못한다면서 제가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무슨 언제부터 그러셨다고 제 두 손을 꼭 붙잡고는 내가 믿는 건 아가 너밖에 없다 하시는데 그동안 그렇게 잘해드렸어도 정작 친정어머니 아프시니까 당신 아들한테 소홀할까봐 벌벌 떠시던 분이 이제 와서 아가아가 하시는 게 얼마나 듣기가 싫던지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단호하게 저한테 아무런 기대도 하지 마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시아버지가 편찮으신 건 유감이지만 일단 저도 처리해야 할 일도 너무 많고 정시아버지 병간호할 사람이 여의치가 않으면 저희 남편을 데려가시라 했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런 상황에 쓸 수 있는 휴가제도 같은 게 회사에 있을 거라고요. 그리고 설령 없다고 해도 무급휴가라도 써야 하지 않겠냐고. 남도 아니고 아버지가 아프신데 그렇지요 어머님 했더니 어머님이 아들들은 야무지지가 못해서 믿고 맡기기가 어렵다나요. 하지만 저는 조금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뭐 간병인을 쓰셔야겠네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또 하시는 말씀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시아버지를 남의 손에 맡기느냐고. 솔직히 집안에 누군가 아프면 배우자가 간호를 하거나 그 다음이 자식들이지 않나요. 그런데 어째서 저희 시댁은 다 건너뛰고 저한테 의지를 하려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대요. 그리고 저한테 유난이니 어쩌니 하던 사람들이 그때 제가 하는 걸 보니 참으로 지극정성이더라. 정말 대단하더라. 가증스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주버님들은 제쳐두고 시어머니나 남편이란 사람들이 하는 짓은 나날이 정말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일단 시어머니는 하루가 멀다 하고 앓는 소리 죽는 소리를 하시면서 전화를 해오셔서는 머리가 아프고 손목이 어떻고 시아버지가 저만 찾는다는 거짓말을 늘어놓으셨지요. 남편은요.
자기가 밥을 안 먹으면 제가 뭐 크게 놀라기라도 할 줄 알았나 봐요. 식탁 위에 밥을 차려주는데도 본체만 체하곤 컵라면에 물 받아서 안방으로 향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컵라면을 왜 안방에서 먹냐고, 먹을 거면 창고방에 가서 먹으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참고로 집이 아무래도 제 명이고 솔직히 남편은 말이 좋아 1억이지 그 1억을 다 혼수에 쓴 것도 아니다 보니 집에 관해서는 제 목소리가 더 컸어요. 그러니까 뭐 안 먹네 어쩌네 난리를 치길래 먹지 말라고 또 소리를 질러버렸지요. 그리고는 이튿날부턴 아예 저녁을 안 차려주기 시작했더니 며칠 지나니까 지가 냉장고에서 이것저것 꺼내 먹더라고요. 웃기지도 않아서. 하지만 저를 정말 기함하게 한 건 남편과 크게 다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아주버님 두 분은 막말로 시아버지가 어떻게 되든 말든 관심도 없는 건지 가타부타 말도 없고 오로지 시어머니하고 남편만 안달복달 난리가 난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알고 보니 남편 회사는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쓸 수 있는 휴가도 없고 무급휴가도 안 된다대요. 그렇다 보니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고 시어머니가 병간호를 하셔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리고 남편은 이런 이야기를 저에게 전하면서 이제 정말 도와줘야 하지 않겠냐고 언제까지 화풀이를 할 거냐면서 저를 또 자극했습니다. 화풀이라. 솔직히 말해서 친정어머니의 예우가 좋았으니 다행이지 돌아가시기라도 했다면 저는 평생 남편을 용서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렇게 남편하고 살고 있지도 않았겠지요. 그런데 남편은 어쨌든 장모님은 이제 멀쩡하시지 않냐, 그리고 그때는 나도 뭐 사정이 있었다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면서 저더러 서운했다면 자기가 미안하답니다. 그런데 세상 일이라는 게 미안하단 말 한마디로 해결이 되는 일이 있고 아닌 일이 있잖아요. 저에게 친정어머니에 관한 일은 후자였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저에게 미안하다고 해도 그 응어리가 풀어질 것 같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나가는 말처럼 몇 번, 그것도 솔직히 그 음흉한 속내를 제가 아는데 이제 그만 화풀이를 하라니 제가 화가 더 나면 더 났지 풀어질 리가 없었지요. 그랬더니 남편이 급기야는 저더러 그럼 간병인 쓰게 돈이라도 달래요. 어이가 없어서 당신 그동안 번 돈은 뭐 했는데 나한테 돈까지 내놓으라고 그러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저더러 자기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저더러 그럼 며느리 도리는 아예 안 하겠다는 거냐고 오히려 화를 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저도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너는 그 잘난 사위 노릇했냐니까. 이미 지나간 일로 시비 좀 그만 걸라나요? 지금은 일단 아프신 시아버지한테 집중을 하자면서 시아버지만 괜찮아지시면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고요. 말 같지도 않아서 제가 나랑 이렇게 힘겨루기 하는 사이에 차라리 내려가서 아들 노릇이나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후회하지 말라고요.
그런데 웃긴 건 그러면서도 남편은 곧 죽어도 안 내려가대요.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시아버지가 위암 3기라며 돈은 돈대로 쓰고 낫지도 못하면 어떡하느냐고 간병인도 안 쓰시고 계시고요. 솔직히 시아버지만 놓고 보자면 참 안 됐다 싶어요. 무슨 가족이란 사람들이 저렇게 이기적인가 싶고. 그렇지만 뭐 가정교육이 그따위로 되어서 그런 거니 누굴 탓하겠어요? 그리고 저는 남편하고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간병인비를 달라고 했댔잖아요. 그거 못 준다고 하니까 그럼 이혼하고 위자료 받아내겠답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해보라고 했어요. 결혼 생활 4년 동안 자기가 재산 형성에 기여를 하면 얼마나 했다고 웃기지도 않아서 소송 건다길래 마음대로 하라 했습니다. 이러다가 오히려 제가 위자료라도 몇 푼 받게 되면 thank you니까요. 제가 오랜 세월을 산 건 아니지만 인간 같지 않은 인간들이 세상에 참으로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을 걸러낼 수 있는 안목이 진작에 있었다면 이런 결혼 생활도 겪지 않았을 텐데 그 점이 참으로 아쉬울 뿐입니다. 하지만 인생은 배움의 연속 아니겠어요? 이렇게 또 삶의 지혜라고 할지 교훈을 하나 배운다 생각해야겠지요. 참, 남편은 집에서 나갔고요. 혼수 가지고 하도 유세를 떨길래 다 들고 꺼지라고 용달차 불러줬네요. 그거 어디 넣을 집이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정 안 되면 아버님 병실에라도 우겨넣던지 알아서 하겠지요, 뭐.